Alright, alright, alright.
안녕하세요. 오늘도 강화읽기 강화뉴스의 박재홍 기자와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내용이네요. 어, 주차장 얘기를 갖고 오셨네요.
네, 네, 뭐, 기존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음, 음. 아, 그, 어, 그동안 다루던 거에 비하면 너무 좀 약소한 거라 이건가요?
<laughs> 아, 뭐, 그렇게 센 건 아니라고 <clears throat> 이제 생각이 드는데, 예, 예.
아, 근데 이제 주차장 얘기니까 이제 듣는 분들한테는 이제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리고 특히 이제 읍에, 읍을 단지를 지내는 분들한테는 확 와닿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감이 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 반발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유천호 군수가 들어와서 아주 역점 사업 중에 하나죠.
음. 그러니까 주차장을 늘린 게. 음,
예, 지금 제가 파악한 걸로만 한 열여섯 개 정도 주차장을 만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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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소규모 주차장까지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많- 많습니다.
음, 예,
소규모 주차장은 한 이십, 삼십 군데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지난번 선거 때, 그러니까 사 년 전이죠. 사 년 전 선거 때, 그 현 유천호 군수 측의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주차장 만드는 건데, 그때 문제됐던 거는 세광 아파트 바로 옆에다 만들겠다라는 거여서, 그때 이제 이 시민사회에서는 아니, 오히려 이 강화 읍내가 주차 문제가 더 어려운데, 세광 아파트도 강화에서 제일 여유 있는 지역인데, 그걸 공공이 해주는 건 좀 안 맞는 거 아니냐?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런 지적이 있었어요.
음, 그렇죠.
음,
지금 뭐, 뭐, 많은 분들, 강화읍에 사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음, 예,
여기 뭐 우리 남문 주차장도 있고 우리 강화경찰서 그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도 있고 그다음에 그 군골, 예, 예, 거기 주택가 안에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감령공원, 감령공원이라고 공원을 만들면서 부설 주차장을 만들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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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앞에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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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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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앞에, 예, 예.
거기도 이제 베일 아파트라든가 이제 거기 있고요. 그다음에 조양방직 근처에도 원래 이제 그 새마을회관 들어가는 쪽에 원래 주차장이 있었는데 좀 새롭게 단장을 좀 했고요.
그럼 저기 조양방직 근처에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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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그 인근에 또 모퉁, 예, 모퉁이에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현대 아파트 옆에도 만들고 세광 일 차 아파트 옆에, 세광 이 차 아파트 옆에.
그 앞에 또 만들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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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인구 밀집 지역에는 어, 거진 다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오래전부터 있었던 단독주택가들의 그 차이 중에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어, 하나는 저 쓰레기 같은 거를 분리수거를 아파트 단지는 잘하는데 여기 단독주택가들은 그게 잘 안 되는 거 하고, 그다음에 주차가 좀 여기는 옛날부터 있던 도시니까 안 되는 거였는데 어쨌든 주차 문제가 그렇게 해서 많이 완화된 건 같은데요.
네, 네네, 네, 네네. 좀 어려움이 있었죠. 예. 음, 음, 음. 예, 뭐 상당히 많이 완화가 된 것 같고요.
음, 음,
어, 그다음에 주민들로부터 또 좋은 평가를 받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그래, 뭐 저도 저만 해도 어떨 때 차 세운다 다 보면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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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그 남문 주차장을 좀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그래도 뭐 주차 요금이 공영 주차장이라서 그렇지 뭐 아주 비싸진 않다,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거였는데 지금 기사 내용에는 무료 주차장이 많다라는 거였어요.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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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요. 이제 이거 또 무료 주차장이 많다라는 데 포커싱이 있으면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반발을 좀 하실 것 같고요.
어. 음, 음, 음.
어, 그 어쨌든 그 잘한 건 잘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강화뉴스가 모든 것에 대해서 시비를 거냐.
음, 음. 예, 음,
이제 그런 차원보다는 어, 그 이제 기준이죠.
음.
그 어떤 기준에 의해서 유료로 운영하느냐, 무료로 운영하느냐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없지 않나.
어, 그 기준이 객관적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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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현재 그러면 일단 사실부터 어디 어디가 유료예요?
네.
저, 저, 저는 이- 가끔 이용하는 데가 이제 남문 앞에인데.
그러니까 남문하고 그 강화경찰서 앞에만,
아, 아, 그렇죠. 근데 거기 두 곳, 두 곳도 밤에는 무료죠.
그렇죠. 밤에는 무료죠.
음, 음, 음. 예. 어디 두 개만 유료고 나머지는 다 무료예요.
그렇죠. 그 저쪽 이제 삼산 쪽에도 주차장이 조성되어 있는데 이제 거기도 유료가 좀 있고요.
예. 예.
일단 여기 강화 읍내권은 거기 두 군데 하고 이제 저기 저 우리 강화 그 미술관 있는 거기는 원래부터 주차장이 있었는데 이제 거긴 무료였다가 이제 유료로 바뀌었죠.
읍만 보면 읍내권에는 두 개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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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도.
음, 아, 그 두 군데 세 군데네요.
예, 세 군데죠.
세 군데.
예, 예, 예.
그러면 어떤 뭐, 그- 뭐 이런 거를 알아보실 때는 항상 담당자한테 물어보잖아요. 그 기준이 뭐냐? 라고 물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렇죠. 물어봤죠. 이제 당연히 뭐 조례 어디에 근거를 하고 있고, 아, 예, 이제 조례 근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고 있다.
음, 조례에 근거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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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얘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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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럼 종합적이라는 건 좀 그렇고 <laughs> 굉장히 주관적인 것.
이게 다,
조례 일 하셨으니까 조례는 어떻다는 거예요?
그 조례는 제가 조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제가 이제 외우지를 못하니까, 그 조례는 이제 무료로 이 규정이 원래 조례 이 내용이 없었는데 작년 시월에 조, 조례가 만들어지면서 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신설됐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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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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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전, 그전에는 없던, 어떤 규정이 있었다, 있었다, 이거죠?
신설, 그렇죠. 그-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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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었는데 신설이 됐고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관리인을 두지 않는 <clears throat> 경우 어, 무료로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에 필요한 경우에 군수가 지정한 공영주차장의 경우, 근데 여기는 기간과 시간을 정해서 삼십 분 범위 내에서 한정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음. 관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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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예를 들면 뭐 좀, 그, 작은 상가나 뭐 이런 데들이 많이 있는데 주차장이 없을 때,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축제, 뭐 무슨 이제 강화에 무슨 축제가 있다. 그러면 일정한 기간 동안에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분 한정으로 무료로 주차장을 무료로 주차할 수 있게 한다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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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번은 제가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고요.
아, 그렇죠. 뭐 그럴 수 있는 설명이 있으니까, 음,
일 번입니다. 관리인을 두지 않는 공영주차장의 경우 무료로 할 수 있다.
음, 무료로 할 수 있다. 음,
그러면 관리인을 두지 않는 경우라는 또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어떨 때 관리인을 두고 어떨 때 관리인을 두지 않느냐.
음,
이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 기준에 대해서 답을 못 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 근데 보, 보통은 요즘은 그 사람이 직접 관리하기보다는 기계 장치로 관리하잖아요.
네네. 네. 기계가, 그쵸.
음, 음,
기계가 이제 있으면 그건 이제 완전히 그 신용카드로만 결제하는 시스템이 그렇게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신용카드로, 근데 이제 아마도 그거를 강화해서 좀 도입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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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신용카드 사용이 원활하지 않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이용하기가 좀 애매한데
음, 음,
어쨌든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주차관리 시스템이 설치된 곳도 무료로 운영되는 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그럴 것 같으면 주차관리 시스템을 설치할 필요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차관리 시스템을 설치하지 말던가 했으면 운영, 그 설치를 했으면 운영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운영을 해놓고 이제 아, 설치를 해놓고 운영을 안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 음, 음. 아, 설치를 해놓고 어, 운영을 안 하고. 그럼 그거야말로 진짜 뭐 주차장 건설 비용에 비하면 뭐 아주 뭐 적은 부분이긴 하지만 예산 낭비네요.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질의를 했죠.
예.
주차관리 시스템을 왜 마련해 놓고 운영, 저 무료로 운영을 하느냐 물어봤더니 답변이 향후에 운영할 계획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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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아, 그, 그걸, 그걸 대비해서 일단 일단 해놨다.
아니죠. 이제 답변이 무색하니까 이제 앞으로는 하겠다 이런 얘기죠.
음, 음, 네. 아니 근데 이제 우리가 뭐 강화뿐만 아니라 뭐 저는 뭐 서울에서도 많이 살아봤었는데 서울에는 꼭 그 큰 도로에 여기 우리도 이제 읍에 읍에 큰 도로가에는 저, 저 주차요금을 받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도로가에. 그렇죠.
근데 그 뭐 사람이 관리를 둬서 하는데 뭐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도 큰 도로 말, 말고도 그냥 주택가 이면 도로에도 어쨌든 다 주차 구획선 해가지고 요금을 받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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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금액이 많건 상관없건 간에 뭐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 이렇게 하고, 하고 뭐 그러는데 일단은
네네. 네. 아니 뭐 저기 강화가 어쨌든 좀 시골이고 어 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좀 주차비라도 좀 절약을 좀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뭐 다 무료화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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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뭐 무료화 정책 가지고 뭐라고 하기에는 어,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문제 삼는 건 기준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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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합리적인 기준을 세워서 그 기준에 입각해가지고 주차장 운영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없던 조례가 조례 조항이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주로 대규모 그 인구가 밀집된 곳의 주차장은 다 무료화하고 있으니 이건 다분히 그 선거를 의식한 선심성 행정 아니냐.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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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아, 그렇게 해석될 소지가 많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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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근데 그러면 그렇게 하면 뭐 선거 끝난다면 유료화하는 건가요?
글쎄 이제 그럴 공산이 크죠.
네.
<laughs> 이게 이게 만약에 이제 그 군재정 상황을 뭐 제가 이제 그 면밀히 알지는 못하니까 이게 이제 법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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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어쨌든 국유재산법 뭐 이런 재산관리에 관한 규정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공공물을 이렇게 무료, 무료로 대규모로 이용하게 한- 하는 경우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으니 어 일단은 그, 요 기간은 좀 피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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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또 판단했을 수도 있는
아까 말씀하신 뭐 구, 그 국가의 구- 공유 재산을 이렇게 무료로 뭐 장기 장기간 하는 것이 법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거기까지는 검토를 아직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제가- 제가 거기까지는 검토를 안 했고요.
네, 네.
근데 일단은 기준이 없다는 거는 우리 저 하정우 선생님이 이제 칼럼으로도 지적하신 부분인데 이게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 공직선거법에 보면 기부행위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건
그러니까 선거구 안에 선거 구민들한테 무상으로 혜택이 돌아가게끔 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뭔가 혜택이 돌아가게. 음, 음.
근데 합리적인 기준이 있다면 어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합리적인 기준에 대해서 대답을 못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이렇게 하나 지금 이제 우리 저 그 제가 이제 기사를 내니까 우리 경제교통과장인 박인상 과장이 또 저, 저희 기- 제 기사를 비판하는 기- 기고문을 다른 언론에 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얘기하는 게 어쨌든 그동안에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많은 그 주민들이 어려움을 겪었고 그다음에 이제 관광객들이 강화에 많이 오는데 이제 그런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무료 정책을 피는 걸 가지고 강화군이 아니, 저 강화뉴스가 또 이걸 가지고 딴지를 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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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뭐 이제 이런 식의 비판을 했던데 그래서 상업지구는 상업지구는 뭐 이런 그 장기 주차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냥, 그냥 차 박아놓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런 문제라든가 때문에 유료로 하는 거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로 무료로 하는 거다 이렇게 다- 답변을 했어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그걸 또 반박하는 기사를 썼는데 장기 주차의 문제는 모든 주차장에 공통된 문제다.
음, 음, 그렇죠.
주택가 주차, 주차장이라고 하더라도 장기 주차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장기 주차를 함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용을 못하게 이제 방해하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쓰레기 문제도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어쨌든 관리가 안 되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그 시간이 갈수록 쓰레기 더러워지고 관리가 안 되는 이제 문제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더러워진다, 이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박인상 과장이 얘기한 거는 그건 명확한 기준이 못 된다. 그리고 그런 기준들은 조례에 들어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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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례 뭐 시행 규칙이나 이런데 그 기준을 마련해야죠. 기준, 기준도 마련 안 하고 이렇게 운영한다는 거는 다분히 아까 제가 그쵸.
음. 그 시혜적인 음, 그런 걸 의심하게 한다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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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거를 앞둔 선심성 측면이 크고 그렇다면 이거는 기부행위 금지에 어, 저촉이 될 소지가 아, 다분히 있다.
네.
아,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게 저 처음에 시작했지만 그러니까 다른 그동안에 다뤘던 거에 대해 어, 비하면 뭐 작은 사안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작은 사안이라 하더라도 어떤 나름대로의 그 이 어떤 공공적인 그 가치관에 관한 거니까 기준을 잘 정해서 해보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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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무튼 뭐 마지막에 제기하, 제, 제, 제기하신 그건 뭐 그 선거에 관련, 관련된 문제는 이후에 이제 대통령 선거 끝나면 또 좀 더 차근차근 다뤄볼 수도 있을 것 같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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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이제 지방선거를 이제 앞둔 시점이니까 이게 쟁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앞두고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럼 어쨌든 오늘은 강화, 특히 강화읍에 많이 생긴 공영주차장의 유료, 무료 원칙 기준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후에 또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